자, 계속해서 이십사 강의 삼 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 계속해서 교육, 어떤 학교 이런 부분에 대한 어, 토픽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십사 강의 삼 번은 빈칸 추론이죠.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거. 자, 요약을 다시 한번 보면 추론이란 무슨 정의였죠? 어떤 판단을 근거로 삼아서 다른 판단을 이끌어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문에서 어떤 빈칸 추론의 정답을 일 번부터 오 번에서 고를 때 반드시 이 빈칸에 대한 어, 정답이 분명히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빈칸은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좀 난이도 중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냥 이 빈칸을 다 답에다 대입하지 말고 어, 기본적으로 이 빈칸 추론은 전체적으로 지문의 논리, 그리고 지문의 논리가 중요하다. 왜 진문의 논리같이 보이죠? 어, 지문의 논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초반에 무슨 내용을 얘기했고 토픽이 뭐였고 그래서 어, 뭐 어떤 예시가 있었고 어떤 실험이 있어서 그 결과 그래서 이 필자가 주장하고 있는 건 뭐구나라고 하는 하나의 질문의 논리를 잘 설명해서 지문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역시 주제 파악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주제나 핵심 내용이 paraphrase 된 경우가 빈칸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주제나 핵심어를 잘 파악하자. 그 다음에 이 빈칸이 있는 앞뒤 문장에 어, 그런 이웃 문장의 의미 파악이 중요하기 때문에 잘 힌트로 잘 삼아보고 가장 중요한 건 정답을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어떤 답을 찍었을 때 이 답이 지문 어디에선가 반드시 paraphrase 되어 있는 그런 파트가 있으니까 한번 잘 생각해 봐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어, 요령으로 드렸었죠. 그래서 좀 이 부분 빈칸 추론은 그냥 무조건 덤비지 마시고 근거를 잘 찾고 paraphrasing 된 파트를 잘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문 보도록 합시다. 지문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어, 이렇게 선생님이 의미라고 쓰인 요런 내용들이 지문에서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문맥상 context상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여기 있는 요 and가 어떤 병렬인지 이게 swollen인지 swelling인지 한번 여러분들 <coughs> 어법적인 상황을 살펴보고 오세요. 자, 어떤 아이들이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자, 아이들인데 여기 보면 이 and의 병렬이 여기 있는 who 관계대명사절과 또 이 뒤에 있는 who 관계대명사절을 병렬을 엮고 있지. 그래서 이런 아, 어떤 아이들인지 이렇게 양쪽에서 수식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 who want to excel others. 자, excel 하면은 다른 사람들을 뛰어넘고 싶은 거야. 요거는 밑에 별표로 나와 있는 surpass랑 같은 의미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뛰어나고 싶고 앞서고 싶고 이런 아이들이 있죠. 우리 학교에서도 많이 보이죠. 그리고 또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 manifest 하면 보여주는 거거든요. 굉장히 의심스러운 intensity, 굉장한 집중력, 그런 강도. 뭐 하는 데 있어서 자, struggle 하면 노력하는 거죠. 엄청 열심히. 어, struggle to surpass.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뛰어넘기 위한 어떤 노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의심스러운 정도로의 굉장히 어, 집중도 혹은 강도를 보여주는 그런 아이들이 있다. 아, 그래서 첫 줄에서 뭐냐 그러면, 아, 남들보다 뛰어나고 싶은 그런 아이들이 있어. 어, 라고 이제 뭔가 아이들의 경쟁 심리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는 것 같죠. 어, 매우 자주 frequently 이, 이런 어떤 노트가 있어요 라고 했는데 뭐에 대한 노트인지 한번 볼게요. 그렇게 in such a striving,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것에서 exaggerated ambition. 자, exaggerate 되게 중요한 단어지. exaggerate 하면 굉장히 그 과장된 거죠. 굉장히 과장된 ambition의 어? 노트, 메모란 뜻은 아니겠지? 그렇지. 여기서는 어떤 징조의 의미로 쓰였어요. 노트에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좀 알아봐 주시, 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는 데 있어서 엄청 과장된, 엄마야, 오늘 천둥번개가 장난 아니네요. 자, 이렇게 과장된 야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걸 보이는 어떤 징조가 있는데 이런 노력이라는 건 which절 이하에서 또 세, 어, 수식해줘, 해주죠. 그래서 이 which 자리에 이 striving, 어, 그 선행사를 넣어서 해석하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이런 노력이라는 것은 아주 쉽게 overlooked, 간과된다는 거죠. 왜 간과되죠? 왜냐하면 우리는 we are accustomed to 하면은 무슨 뜻이죠? 굉장히 뭐뭐에 익숙해지다, be used to, 어, 그죠? 뭐뭐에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고 이때 여러분들이 어법적으로 챙겨야 되는 게 뭐였지? 그렇지. 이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된다. 근데 여기서 regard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생각하다 라는 뜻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어, to 다음에 어, 명사 나와야 되니까 regard에 ing가 붙은 것도 하나 또 봐주시고 그 다음에 얘들아, regard A as B는 A를 B라고 여기다 생각하다라는 뜻이죠. 이런 게 뭐 있죠? regard A as B? 어, 이거는 think of A as B, 뭐 see A as B, 어, 이렇게 어, see는 구문이랑 같은 의미죠. 그래서 A를 B라고 생각하다. 즉 오형식에서 요 A가 결국 B야. 얘네들은 같은 거야 라고 생각한다 라고 하는 거로 어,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왜 이런 간과되는 이런 노력들이 어, 노력들에서 뭔가 좀 너무 지나치게 과장된 어, 열망들, 야망들이 보이냐면 우리는 어, 이런 어떤 ambition, 굉장히 이런 야망들을 가지는 것이 하나의 virtue, 뭐죠? 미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아, 애들이 이렇게 된 이유는 이런 야망을 가지게 되기 때문인데 이 야망은 어, 야, boys be ambitious, 막 이런 우리 막 그 격언이라고 하나? 아, 오늘 날씨 장난 아닌데요? 이런 격언이 생길 정도로 아이들한테 야, 그래도 꿈이 있어야지, 야망이 있어야지, 욕심이 있어야지, 이게 바로 미덕 아니겠어? 라고 생각하는, 거기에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애들이 아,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야망을 가지는 거? 이런 것들이 좀 overlooked 되는 경향이 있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서 요 and가 뭐와 뭐의 병렬인지 생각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그쵸? 여기 to stimulating 하고 to regarding 요것이 병렬로 엮이는 거지. 그러니까 어디에 익숙해지냐면 첫 번째 이렇게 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 ambition을 virtue라고 생각하는 것에 익숙하고 또 stimulating, 애들을 계속해서 자극하고 이렇게 하라고 조금 어, 격려하고 어, 막 그렇게 더 해보라고 막 밀어내고 막 이런 것에 익숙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to, to의 병렬이라는 것도 또 보시면 해석이 훨씬 더 자연, 자연스러워지죠. 자, 그래서 이 병렬이 뭔지를 알아내는 것이 굉장히 지문을 파악하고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아주 중요한 키가 돼요. 자, 어쨌거나 그래서 또 뭐에 익숙해지냐면 아이들로 하여금 더 노력해봐. 아, 야망을 가져야지. 그리고 더 노력해야지. 어, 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 우리가 굉장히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이런 어, exaggerated ambition을 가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자주 이거는 보통 mistake예요. 실수예요. 여기서는 뭔가 에러의 의미로 쓰였죠. 뭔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아이들의 발달이라는 것은 자, suffer from 하면 몸으로부터 고통을 받는 거죠. 아이들이 자꾸 이렇게 발달하고 발전하고 이런 것은 너무 많은 야망으로부터 어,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뭔가를 발전한다는 건 이 야망을 가지고 굉장히 많은 고통 가운데서 발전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더 노력해, 더 이렇게 야망을 가져 이렇게 하는 것은 mistake, error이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swollen이냐 swelling이냐 이랬는데 이게 swell이라는 점점 부풀어 오르게 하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왔지. 그러면 자, 점점 더 부풀어 오르는 야망인데 자, 야망이 지가 직접 부풀어 오릅니까? 아니죠. 사람들이 야망을 가지라고 점점 더 야망을 부풀어 올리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ambition은 지가 직접 swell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swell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피피형인 swollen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부풀려진 야망은 뭐를 만들어내냐면, 그쵸? 어, 야망이 너무 크면 긴장도가 굉장히 높겠지. 어, 내가 이걸 못해, 못 이뤄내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드니까 어떤 긴장도를 가지고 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긴장도는 for a while, 잠시 정도는 아이들이 can bear. 어, 이, 이걸 가질 수 있어. 그지? 그러니까 잠시는 아이들이 이 긴장도를 좀 참을 수 있고 어, 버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텐션을 주는데 하지만 결국에는 inevitably 어, 피할 수 없게 there will be signs. 역시 어떤 징조가 생기냐면 아, 이런 긴장도는 너무 점점 더 너무나도 커질 거야. 그러니까 예, 야, 너네 지금 이번에 성적을 받았는데 어, 너 사 등급이야? 안 되지. 삼 등급 해야지. 그래서 삼, 열심히 노력해서 삼 등급 했어. 삼 등급이면 되겠어? 야망을 가져야지. 이 등급이어야지. 어, 올려보자. 그래서 이 등급 열심히 노력해서 받았어. 이거 갖고 되겠어? 일 등급이어야지. 이렇게 계속 주변에서 막 야망을 주고 더 노력해야 된다. 막 이렇게 하는 게 처음에는 그래, 내가 열심히 하지 하니까 어떤 텐션을 가지게 되지만 이것이 계속 되다 보면 너무나도 이 긴장도가 높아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Too much time, 너무나도 많은 시간들을 Home, 집에서 뭐를 보면서, 책을 보면서 막 문제집 풀고 공부하면서 보내게 되고 어, 얘가 해야 되는 어떤 그 외의 activity, 어, 꼭 공부만이 아니라 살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will suffer, 고통을 받게 된다라는 얘기는 결국 여기서는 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야망을 가지고 공부만 하다 보면 그 외에 필요한 살면서 필요한 것들을 하지 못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그 의미로 여기서 suffer가 쓰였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아이들은 종종 피하게 됩니다. 다른 문제들. 그러니까 solely 하면 only거든요. 그리고 on account 하면 뭐죠? 그죠? Because of. 뭐뭐 때문에 혹은 due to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뭐 때문에 다른 문제들은 피하게 되죠. 오로지 뭐를 가지니까? 그렇지, ambition. 여기서 ambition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너무 많은 야망 때문에 다른 어떠한 문제들이 발생해도 이 야망만 바라보는 거야. 어, 열심히 다른 사람을 너무 넘고 싶어만 하는 거야. 그래서 다른 문제들은 잘 해결하지 못하고 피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 부분이 어디 나왔어요? 그렇지. 자, 이런 건 mistake야. 왜 이렇게 아이들이 계속 발전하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많은 ambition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에러가 생기는 거야. 다른 문제들은 다 피하게 되는 거야. 왜? 뭐 때문에? Ambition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근거를 찾을 수 있었어. 그지? 그래서 we cannot be completely satisfied. 우리는 너무나도 완벽하게 만족할 수는 없어요. 뭐에 대해서? 그러한 발전에 대해서. 어, 아이가 발, 어떻게 조금 조금씩 성적이 향상돼? 그래도 만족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이는요, cannot thrive 이랬는데 얘들아, 원래 thrive 같은 애들이 어떤 뭐 농사나 아니면 어떤 동물이나 뭐 이런 것, 식물이나 이런 데 쓰면 굉장히 번성하다, 잘 번식하다 이런 의미인데 아이들이 잘 번식하는 건 어떤 의미죠? 아이들이 알맞게 잘 자라나다, 어, 잘 성장하다라는 의미도, 어, 의미로 이렇게 thrive가 쓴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긴장도가 높고 야망만 쫓는 이러한 circumstance에서는 아이들이 mentally 또는 physically 이렇게 잘 자라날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음, 그 development만으로는 온전히 satisfy를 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한 지문이죠. 자, 그러면 정답이 뭐예요? 볼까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자, 첫 번째, constant exposure to loud noises. 우리 시끄러운 어떤 큰 소리에 exposure 해야 되는 거, 뭐 이런 loud noises 이런 얘기 안 나오고요. 그다음에 mental, physically, 그죠? 어떤 정신적, 그 다음에 어, physical, 어떤 신체적인 fragility 하면 뭐죠? 굉장히 연약함, weakness 얘기하는, 어, 오늘 한국어 왜 이러죠? 연약함, 어, weakness 얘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깨지기 쉬운 거. 그런 상태. 그래서 이렇게 멘탈이 너무 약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에요. 너무나도 자꾸 excel 하고 싶고 surpass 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뭐 하기 때문이죠? 빈칸에 들어갈 말, 그쵸, 삼 번이죠. 어, 남들에서 학교에서 더 ahead, 남들보다 앞서고 싶어하는 eagerness, 그런 열망. eager가 너무나도 열망하다, 너무나도 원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여기서 eagerness가 결국엔 이 위에 있었던 여기 있는 이 ambition의 paraphrase 된 표현이었죠. 뭐 low self-esteem 때문도 아니고요. 그다음에 부모님과의 disagreement, 자, 부동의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부모님과의 어떤 거 불화 정도로 disagreement를 해석하시면 되겠죠. 근데 부모님 얘기도 아니었죠. 그래서 우리가 빈칸의 정답을 찾아간다고 하는 것은 자, 어, 반드시 그 근거, 정답 선지 paraphrasing 파트가 반드시 있는데 이걸 찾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여기서 뭐 때문에 다른 문제들을 잘 돌보지 않아요? 어, 너무도 많은 이 ambition 때문이다. 이 ambition이 밑에서는 어, eagerness로 표현되고 있는 거죠. 되셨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